그 세월 흘러가고 그 시절 생각이 나면 못 잊어 그리워지면 내 마음속을 거짓해. 내게 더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 시간은 흘러가고 아픔은 잊혀진다고 남들은 말을 하지마. 그 말을 믿을 순 없어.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떠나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 자, 가자! 자, 이제 이런 분들은 엄마들 위해서 갑니다. 빠르게.
못 견디게 그동안 울지 못하고 아는 네 모습으로 보내준 마음 알아주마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분아 밤이 새도록. 입을 통해 아쉬움에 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도는 서러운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 울어라 열분아 밤이 새도록. 실내 꽃불 있는 남편하리 고야 언덕 위에 조각사 그리습니다. 자주 걸음 입에 물고 눈물을 흘리며 이별달을 불러주다 못 잊을 사람아. 아들은 저녁이고 어며 노래하던 새도 저에게 동사이 서럽습니다. 자기 몸에 놓여 앉아 하염없이 바라보 못 잊을 사람아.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군단장하고. 어지러진 머리에다 두덕히 옷에 연지 본지 곱게 찍어 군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애녀 반짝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니 해봐라. 좆빠진다. 좆빠져. 씨. 니가 더 내보다 더 잘 치면 이거 다 줄게. 씨. 그 거지하는 거 보면 억수 쉬운 줄 알고. 한번 해봐라 해봐라. 저때 니 못하게 내보내. 씨. 알았다 씨발. 니 오늘 못하게 내보내. 패 죽여버린다.
만 원 갖고 왔지.
네, 네.
이만 원 갖고 왔지.
어, 오만 원 줄게, 오만 원 줄게. 그래. 한번 해봐라. 자, 자, 자. 야, 음악 한번 줘봐봐. 음악 한번 줘. 여기 자고.
아, 이건 알 필요 없다.
한번 해봐라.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마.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마.
하나, 둘, 셋, 넷. 때려쳐라, 때려쳐라. 뭐, 씨발, 뭐, 뭐, 막걸리 한잔 먹고 논에서 야야, 엄마야, 꼬실 때 장가 한번 치자 하면서. 음악 꺼, 그래, 그래. 오늘 한번 가봐라, 그래. 어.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마. 모두들 신이 나서
하나, 둘, 셋, 넷. 안 되겠다. 손님 다 간다, 지랄하고. 손님을 다 내쫓아라, 내쫓아라, 지랄하고. 지금 손님도 지금 내가 지금 손님이 내 얼굴 지금 못생겨갖고 지금 갈까 말까 망설여갖고 지금 몸으로 때우고 있는데 지금 네가 났으면 더 다 본다, 지랄하고. 니캉 내캉 나오면 안 돼. 지금 나오도 지금 손님이 한 사람씩 가잖아. 아, 지랄하고. 아사패션 가라, 지랄하고. 씨. 아씨, 아사패션 그러면 아사패션이 어디 있는가 폭발시켜 버려야 되겠다, 지랄하고. 어? 그놈의 아사패션! 사장님요, 이 진상을 받지 마이소. 알았죠? 아, 오빠 네가 사장이가. 그럼 건물 내한테 팔아라. 왜? 십억 팔 줄게. 어, 현찰 줄게. 알았다. 들으면 해, 너. 저 오빠 끼우는 순간에 씨발 앵콜이 나와야 된대 지랄하고 앵콜도 안 나오고 아우 쪽팔려 죽겠다 지랄하고. 뭐라고? 안동역 오빠 니 혼자 해라 지랄하고. 씨. 아우 템포가 빠졌대. 그러면 아이씨, 났잖아요. 앵콜 한 번 더 할까요? 네. 한 번 더 해? 안동역? 알았어, 안동역 할게. 안동역 해줄게. 사연이 맞나? 뭐 첫사랑이가. 근데 뭐 하나 뭐 물어보자. 오빠야, 내가 뭐 하나 물어볼게. 오빠야, 언니야가 있잖아.
알았어, 그 애들 없지. 오빠야 있잖아. 오빠야, 언니야가 요거 한번 딱 해주고 딱 내려오잖아. 아, 그러니까 딱 내, 아씨 말귀를 내 말. 저 중국산이다. 지금 내 말귀를 못 알아듣네 지금. 아, 우리 학생 잠깐만 머리 숙으리요. 어, 잠깐만 머리 숙여봐봐. 어, 있잖아, 봐봐, 엄마, 어, 애, 애, 어, 아버지 엄마가 이, 이, 이거 해주고 딱 내려오면 여보 자기야 앵콜 하면 한 번 더 바로 해주나 안 해주나? 머리 들어. 어, 바로 되나 안 되나?